딱딱해. 이빨 딱딱해. 무섭네, 아주 무서워. 야, 무서워 죽겠네. 맹수양. 어, 어찌 딱딱딱해? 응? 김촉촉, 김촉촉. 아니, 승질이 못됐네. 엄마한테. 김구름. 건들지 마. 응, 건들지 마. 엄마한테 너무 공격적인 거 아니야? 너무 무서워. 딱딱거리고. 아, 하지 마세요. 친절하게 대해주세요. 아, 아프네. 어, 엄마 손 아파. 임 때문에 엄마 아프네. 유미야, 엄마 물어서 딱딱해서 아파. 아파. 아, 엄마 아파. 엄마 아파. <laughs> 응? 너 때문에 엄마 아픈 건데? 응, 아니야, 엄마 아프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안 아파. 괜찮아, 유미야. 걱정하지 마. 걱정 마세요.